이 이야기는 완벽주의자인 여자를 아내로 맞이한 남자의 이야기다. 일이면 일, 내조면 내조 뭐 하나 빠지는 곳 없는 아내이자 며느리인 여자. 그녀를 떠받들며 사는 모자가 있었다. 그러다 갑작스러운 임신이 두 번이나 찾아왔고 커리어를 되찾으려던 여자는 허탈함을 감출 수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응급실에서 온 연락을 받고 찾아간 여자와 시엄마는
꺼져 있어요.
남자가 사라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혼 통보 후 사라진 남자를 찾게 된 엄마는 아들을 탓하지만 이미 잘못됨을 깨달은 남자는 울분을 토해냈다. 알고 보니 자신과 남편의 수준이 맞지 않는다며 사랑이라는 이름 뒤에 숨어 지속적인 폭행을 일삼았던 여자. 결국 정신 차린 남자에 의해 그들은 완벽한 타인이 되었다는 슬픈 이야기다.
요즘에 출산이냐 이제 커리어냐.
음. 직업을 가진 여성들의 숙제죠.
음, 음,
저는 출산을 하고 직장 일을 계속 다녔잖아요. 느낀 건 뭐냐면요.
음,
일과 가정은 양립할 수 없다. 하면 돼. 쟤도 하잖아.
음, 음, 음,
왜 너는 못해? 그런 프레임이거든요. 그렇게 한다는 건요. 결국 두 가지 모두에서 충실할 수 없어요.
음,
근데 전업주부를 한번 선택하면 내가 바로 그 경단녀가 된다는 거를 전혀 생각 안 하신 것 같아요. 그걸 했을 때 나의 인생이 이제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어진다는 거를 이분은 너무 간과한 것 같아요.
음. 전업주부를 선택하는 거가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사실 그 선택의 측면에서 보면은 근데 그 이후에 따라오는 것들은 굉장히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부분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냥 쉽게 하면 되지 뭐.
음,
그리고 내가 할 테니까 남편한테 너는 더 잘해.
음, 그렇죠.
네, 그렇죠.
내가 희생했으니까 그만큼 또 네가 보상해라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고.
네. 네. 네.
보통 여성분들이 직업 직장을 잘 다니시다가 아이를 낳으시면서 경력 단절이라는 게 한번 생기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을 키우는데 모든 에너지를 쏟거든요.
음.
사회적으로 이제 복귀를 바로 안 하실 경우에 한 40대 중후반쯤 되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 빈둥지 증후군이라고 하죠, 그때를.
음. 네. 빈둥지 증후군.
예, 내가 에너지를 쏟아서 나밖에 모르던 이제 자식들이 더 이상 내가 필요가 없어져요.
맞아요. 네, 맞아요.
뭔가 초기에는 대등했거나 혹은 나보다 좀 별로였던 남자가 내가 경력이 단절되어 있는 그 시간 동안 사회적으로는 굉장히 더 높은 위치로 가 있단 말이죠.
음. 음. 음.
그러면 그동안의 나의 세월에 대해서 어디 가서 보상받을 거냐 이거죠.
음.
이제 그때 가서 자식들한테, 남편한테 너무 많은 거를 기대하거나 너무 많은 걸 주지 마세요.
그렇죠. 예, 예. 음. 음.
그러면 그만큼 더 바라게 되고 돌아오지 않을 때 그만큼 더 허탈해지게 됩니다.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네. 음. 음.